네, 아메리카 대륙 인디언들에게는 이런 격언이 있습니다. 내가 빨리 달릴 때에, 달리기 할 때에 내 영혼이 떨어지지 않는가 조심하라. 그런 격언이 있습니다. 그래서 인디안들은 말을 타고 달리다가 잠시 쉬어가지고 뒤를 돌아다 본다고 하는 것입니다. 자기가 지쳐서 돌아보는 것도 아니요, 말이 지쳐서 돌아보는 것도 아니라 혹시 내 영혼이 뒤에 떨어져 있지 아니한가. 굉장히 중요한 교훈이라 그렇게 생각합니다. 십수년 전에 여러분 연속극에 허준이라고 하는 드라마가 나왔습니다. 허준이 내의원, 궁중에서 일하는 의사가 되기 위해서 과거장으로 달려갑니다. 달려가는데 중간에 있는 어떤 마을이 역병이 돌았어요. 그러니까 거기에 발걸음을 멈추고 죽어나가는 사람들을 치료하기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과거 시험장에 제때에 못 들어가게 되죠. 다른 사람보다 좀 늦습니다. 그렇지만 긴 인생을 놓고 보니까 조금 늦은 것이 늦은 것은 아니더라. 오히려 인디안 속담하고 비교를 해보면 허준은 자기의 영혼을 놓치지 않기 위하여 그 자리에 걸음을 멈추었다. 그러니까 우리의 영혼, 가치관, 목표, 신앙, 이거 놓치고 살면 안 되는 거죠. 복음서에도 예수님의 비유에 보면 선한 사마리아인의 비유가 나옵니다. 여러 사람이 지나다니는 길에 강도를 만나서 늑실나게 얻어맞고 거반 죽게 된 사람이 누워 있습니다. 그 길에 여러 사람이 지나갔을 것인데 대표적으로 예수님은 세 사람을 소개합니다. 한 사람은 제사장이 지나가고, 한 사람은 레위인이 지나가고, 한 사람은 장사꾼 사마리아인이 지나갔는데 다른 사람들은 급히 갔습니다. 급한 일이 있어서 갔어요. 절대로 한가해서 간 것이 아니라 급해서 갔는데 영혼을 잃어버리고 간 것입니다. 그러나 사마리아인은 그 자리에 멈추어 섰습니다. 장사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다 라고 하는 생각으로 자기의 장사 밑천의 일부를 떼어서 그 사람을 살리는데 전심을 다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100m 달리기를 하려고 하면 이 스타트라인 출발선에 선 사람들이 한 걸음 빨리 달려가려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0.1초를 다투어야 하기 때문에 출발 신호 총소리가 울리면 용수철처럼 튀어나가야 합니다. 한 발 먼저, 어깨 하나 먼저 들어가야 승리하는 것입니다. 오늘날의 경쟁사회가 이렇습니다. 그래서 누구나 한 발 먼저 뛰려고 신경을 곤두세웁니다. 그런데 오늘 성경의 말씀은 빠른 경주자들이라고 선착하는 것이 아니다, 먼저 도착하는 것이 아니다 하는 말씀을 우리에게 줍니다. 경쟁의식으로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경종을 주는 그런 말씀인 것입니다. 믿음의 사람들은 이 말씀을 굳게 믿어야 할 것입니다. 빠른 경주자라고 반드시 선착하는 것이 아니다. 모세는 40세에 자기의 백성을 구원하는 기회를 갖습니다. 그래서 자기의 동족을 핍박하는 애굽 사람을 그 출중한 완력, 무예로 단숨에 제압을 해냅니다. 그런데 오히려 이것 때문에 민족의 지도자로 나가는 길이 막혀버리게 돼요. 그것이 탄로가 나가지고 미디안 광야로 도망을 갑니다. 그곳에서 40년 동안 엎드려 있어야 했습니다. 처음에 엎드려 있어야 하는데 제대로 엎드려 있지 못하니까 하나님이 나중에 엎드릴 기회를 주시더라 이 말이죠. 사람은 앞으로 나갈 때도 있고 뒤로 물러설 때가 있습니다. 뒤로 물러설 때 물러서지 아니하면, 그리고 앞으로 나아가면 하나님이 다시 물러서게 하시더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다윗은 사울 왕을 죽이고 왕이 될 수 있는 기회를 성경에서 보니까 두 번이나 갖습니다. 다윗과 함께한 부하들은 하나님이 주신 기회가 왔습니다 라고 다윗을 부추깁니다. 그런데 다윗은 빠르게 행동하지를 않습니다. 빠른 것보다 다윗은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이 택하신 이를 내가 칠 수가 없다. 하나님이 기름 부으신 이를 내가 해칠 수가 없다라고 하는 신앙적 원칙을 가지고 행동합니다. 우리의 행동은 빠른 것이 중요한 게 아니다. 원칙이 있어야 되는데 그 원칙은 하나님의 말씀에 근거한 원칙, 신앙의 원칙이 필요한 것입니다.
빠르게 행동하다 보게 되면 규칙을 위반할 소지가 매우 높습니다. 먼저 달려가려고 한 발 앞으로 내밀면 그 부정 출발이 되는 거예요. 빠르게 가려고 신호등을 무시하면 사고가 납니다. 제가 운전면허 시험장에서 그런 교육을, 안전교육을 받았습니다. 교통법규 400번 위반하면 반드시 사고가 한번 납니다. 통계적으로 그렇다는 거예요. 저는 이제 한 100번 위반했나? <laughs> 아직 멀었습니다. 여러분, 400번 위반하면 세세요, 좀 세. 응? 내가 지금 빨간불인데 휙 지나갔으면 세 보세요. 사고 난다는 거야. 가능성이 많죠? 졸면서 운전하는데 괜찮다, 오늘 아이 멀쩡해, 목적지까지 도달했다. 그날은 괜찮지만 그게 반복되면 사고 납니다. 음주운전 오늘 괜찮지만 계속하면 사고 납니다. 규칙을 위반할 소지가 있더라라고 하는 것이죠. 빠르게 행동하면 그렇습니다. 더 중요한 것은 빠르게 행동하면 때에 맞지 않는 행동이 될 수가 있습니다. 어린아이를 어머니의 뱃속에서 10달 만에 꺼내야지 5달 만에 꺼내면 아이가 안 되는 거예요. 때에 맞아야 된다 이 말이죠. 전도서에서는 이렇게 강조합니다. 범사에 기한이 있고 천하만사가 다 때가 있나니 울 때가 있고 웃을 때가 있으며 헐 때가 있고 세울 때가 있으며 돌을 던져버릴 때가 있고 돌을 거둘 때가 있으며 찾을 때가 있고 잃을 때가 있으며, 여러분, 잃을 때도 있다는 거예요. 지킬 때가 있고 버릴 때가 있으며 버릴 때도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나발이라고 하는 사람이 재물을 조금 떼어서 다윗의 굶주림을 돌보아 주었다라고 하면 나발은 아마 이스라엘에서 가장 유명한 부자, 가장 자비로운 부자, 그리고 왕에게 인정받는 부자가 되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는 버려야 할 때, 자기의 재산의 일부를 나누어 주어야 할 때 움켜주느라고 때에 맞지 않는 행동을 했습니다. 그 때에 안 맞는 거예요. 만약에 그가 재물을 조금 떼어서 다윗을 도와주었다라고 하면 그의 인생은 달라졌을 것입니다. 그런데 기회가 상실되었을 뿐만 아니라 비참하게 죽게 되고 가문을 잃어버리게 되고 그렇게 되더라 이 말이지요. 예수님은 급하게 행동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이 급하셨으면 오늘 당장 우리한테 믿을래 안 믿을래 탁탁탁 물어보고 구원할 사람 구원하고 안 구원할 사람 버리고 그랬을 것이다 이 말이 굉장히 기다리시는 거예요. 예수님의 공생애도 보면 때를 기다리십니다. 조급하셨거나 경쟁심을 가지고 있었다라고 하면 세례 요한보다 먼저 행동을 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모든 백성들의 관심이 세례 요한에게 지금 어떻게 해요? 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같은 스타라 하더라도 최고의 스타가 있습니다. 같은 스타인데 우리는 아유 저 정도 스타만 돼도 좋겠다 하지만 그 스타의 대열에 있는 사람은 최고의 스타 앞에서 주눅이 들어가지고 기를 못 펴는 거예요. 이기고 싶은 건데. 세례 요한이 전국적으로 이름이 높아졌지만 예수님은 꼼짝도 안 하고 움직이지 않으셨다. 마가복음 1장 14절에 보니까 요한이 잡히신 후에 예수께서 갈릴리에 오셔서 하나님의 복음을 전파하여 가라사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요한이 잡혀서 더 이상 활동하지 못하는 시점에 자기의 출발 지점으로 삼은 것을 알 수 있어요. 그것이 하나님의 때였습니다. 그것이 예수님이 기도하였기 때문에 하나님이 나가라 할 때 나가고 들어오라 할 때 들어올 수 있었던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다윗과 골리앗의 싸움을 보면요, 용사들이라고 전쟁에 승리하는 것이 아님을 믿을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애굽의 지혜자들을 보면은요, 지혜자들이라고 해서 음식물을 얻는 것이 아니라고 했습니다. 제가 총각 시절에 군대를 제대하고 어떤 기도원에 가서 3, 4개월 이렇게 기도 생활을 한 적이 있었습니다. 그냥 기도원에서 얻어먹어야 됩니다. 근데 그 기도원은 풀만 주는 것으로 유명한 기도원. 풀만 줘. 고기 먹기 어려워요. 나 같은 사람은 별반 어렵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원장님께서, 오늘은 대부분 사람들은 월요일에 왔다가 금요일 날 내려가지만 거기에 장기 투숙하는 사람들은 기도원에 일을 도와주어야 합니다. 그래서 부엌 일도 돕거나 밭 일도 돕거나 아니면 청소를 돕거나 아니면 뭐 이런 여러 가지 일들을 하게 돼요. 근데 어느 날 어디 일할까 하는 것은 자원을 시킵니다. 자원. 부엌에서 일할 사람 부엌으로 가는 거예요. 부엌에서 일하는 사람의 대부분은 무슨 마음으로 가느냐 하면 좀 더 맛있는 것을 먹으려고 부엌에 자원봉사합니다. 근데 저는 변소 청소하는 곳에 손을 들어서 갔습니다. 뒤늦게 아는 얘기예요. 그런데 어느 날 원장님의 마음속에 오늘은 시장에 가서 닭을 몇 마리 사가지고 일꾼들을 다 먹여야 되겠다 생각하고 시장을 갔는데 시장에 갔더니 닭이 없어. 그래서 서너 마리만을 가지고 오게 되었습니다. 다는 먹일 수 없고 누구를 먹여야 될까라고 생각을 하고 부엌에서 이제 닭 요리를 <laughs> 닭도리탕을 하는데 부엌에 있는 사람들은 오늘 저건 내가 먹었다 생각을 했는데 그 음식은 변소 청소하는 사람들에게 갖다 주어라 하는 분부가 났습니다. 지혜자가 닭고기를 먹은 것이 아니라 지혜 없는 우리 같은 사람이 그날 닭고기를 먹었습니다. 35년 전 일입니다. 지금처럼 먹을 때가 많은 때가 아니에요. 그걸 보면 지혜자라고 부엌 옆에 있다고 먹는 게 아니야. 부엌 바깥에서 멀리 떨어져 있어도 하나님이 먹이시면 먹이시는 거예요. 미국에서 우리 손주들이 와가지고 저기 요 고양시의 원당에 가게 되면 주리아륨이라고 하는 동물원, 미니 동물원이 있습니다. 가보십시오. 가서 이제 붕어들에게 밥을 주는데 1,000원 붕어밥을 사가지고 뿌려주다 보니까 맥인지 붕어떼들이 쫙 몰려 들어옵니다. 바로 밑에서 떨어뜨리니까. 그러니까 거기도 경쟁이 피할 수가 없어서 뒤에 처지는 붕어들이 있는 거야. 그러니까 5살 먹은 꼬맹이가 할아버지, 저 붕어는 못 먹는데요? 염려하지 말아라. 뒤로 뿌려주면 되지? 하고 뒤로 뿌려주니까 뒤에 온 힘없는 붕어들이 먹을 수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안 계시고 붕어밥을 주는 사람이 없다면 그냥 음식이 저절로 생겨나는 것이라고 하면 강자가 먹게 되어 있습니다. 약육강식의 시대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분석을 해보니 세상은 약육강식 시대인 것 같습니다. 아닙니다. 하나님이 뒤에 계십니다. 그게 신앙이에요. 하나님은 마치 붕어밥을 주는 사람과 같아서 자기 홀로 먹으려고 하는 붕어들을 뒤로 물리치고 힘없는 붕어들에게도 밥을 주는 이가 붕어 주인이야.
하나님의 분배는 그렇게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그게 하나님이 주시는 기회라고 하는 거예요. 오늘 전도서의 말씀에는 왜 빠른 경주자가 선착하지 못하고 용사가 승리하지 못하고 지혜자가 음식을 얻지 못하는가 하면 뒤에 배우자가 있다는 것입니다. 기회를 골고루 나누어 주는 분이 있다는 거예요. 기회를. 여러분, 힘이 있다고 자랑할 일이 아니고 힘이 없다고 절망할 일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믿는 사람은 하나님은 나를 바라보고 계시고 나에게도 기회를 주시고 때를 주시는 분이라고 하는 사실을 믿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옆 사람보다 먼저 뛰려고 애쓰고 노력하는 것은 세상 사람이고, 우리들은 하나님이 주실 기회를 기다리는 사람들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다윗은요, 양치기로 부름을 받았습니다. 아니, 그렇게 태어났어요. 그래서 양떼를 지키는 임무에 충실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곰하고도 싸우고 사자하고도 싸웁니다. 당연히 담력이 길러졌습니다. 양 한 마리, 어린 양 한 마리가 곰에게 물려가는 것도 쫓아가서 싸우기 때문에 양을 긍휼히 여기는 마음도 자라났습니다. 희생하는 마음, 목숨을 아끼지 않는 마음, 곰과 사자하고도 싸워서 담력을 갖는 두려워하지 않는 마음, 그리고 그 곰과 사자가 싸우려고 돌멩이를 집어던지다 보니까 류현진 같은 투수가 된 거야. 류현진 알아요, 여러분? <laughs> 박찬호 같은 투수가 된 거야. 던지면 곰의 정수리 정통 맞는 거야. 무엇을 하려고요? 아버지가 맡긴 양떼를 지키려고. 그렇게 해서 훈련해놓고 준비하고 성실하게 기다리다 보니까 드디어 다윗에게 하나님께서 기회를 열어주셨습니다. 골리앗과 싸우는 기회. 어느 누구도 골리앗과 싸우러 나가질 않습니다. 담력도 없습니다. 이스라엘 장수들은. 국가를 위해서 죽겠다는 마음도 없습니다. 실력도 없습니다. 아니, 그 있는 실력이 골리앗하고 상대가 되지를 않습니다. 백전백승의 장군 골리앗, 당대의 영웅이야. 골리앗. 이름만 들어도 벌벌 떨어. 그런데 곰과 사자와 싸워본 다윗은 나갔습니다. 곰과 사자와 싸울 때도 나를 도우신 하나님이 하나님의 백성을 쳐들어온 저 이방인들을 물리치지 않겠느냐 하는 그런 믿음을 가지고 나갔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기회를 주셨습니다.
기회 주시려, 여러분 기회를 붙잡으려고 하면 신앙이 있어야 돼. 신앙. 신앙이 없는 분들은 빨리 경쟁사회로 나가세요. 그래 달리기 훈련하고, 팔굽혀펴기 해가지고 남하고 이렇게 줄다리기 하면 이기려고 하시면 돼. 그러면 돼. 근데 줄다리기 할 실력도 없고 달리기 실력도 없으면 신앙 가지세요. 신앙. 하나님이 여러분에게만 주는 독특한 기회, 맞춤형 기회를 여러분들이 가지셔야 된다 이 말이에요. 다니엘에게는 총리가 되는 기회를, 에스더에게는 왕비가 되는 기회가 왔습니다. 그들은 준비되어 있었어요. 무슨 준비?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이 주실 기회를 믿음으로 바라본 그런 준비된 심령들이었습니다. 다니엘, 에스더는 포로민의 후예입니다. 조선시대로 말하면 양반이 아니고 상놈, 상놈도 아니고 전쟁 포로, 백정들과 같은 존재들이야. 앞길이라고 하는 것은 절대로 열려지지 않을 그런 생명들인데 하나님이 여시더라 이거의 길을, 기회를 주시더라 이거의 그들에게도. 페르시아의 왕이나 바벨론 왕이나 아시리아의 왕에게만 기회를 주지 않고 포로민의 후예에게도 기회를 주시더라. 쟤네들은 경쟁해갖고는 어떻게 해요? 이길 수가 없네. 누가 바라보고 있어요? 하나님이 바라보고 계시더라. 성경에 요셉에 대해서 이렇게 썼습니다. 하나님께서 한 사람을 앞서서 보내셨음이요, 요셉이 종으로 팔렸도다. 요셉의 발은 착고에 차였고 그의 몸은 쇠사슬에 매였으니 곧 여호와의 말씀이 응할 때까지라. 시편 105편 17절로 19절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요셉이 애굽으로 팔려간 사실을 알고 계셨습니다. 아니, 하나님이 계획하신 사건이요 시행하신 일입니다. 요셉은 손과 발이 묶여서 기다려야 했습니다. 어느 때까지? 때가 될 때까지. 하나님이 풀어줄 때까지. 사람이 못 풀어 이거는요. 요셉이 한번 풀어보려고 했어요. 그래서 술 맡은 관원장이 하나님의 지혜로 풀려나가게 되고 그에게 나갈 때 신신당부를 합니다. 어르신, 내가 당신을 도왔습니다. 나를 도와주시오. 안 풀려. 하나님이 더 놔두시기 때문에. 그 사람은 나갔는데 자기 일이 바빠. 이 사람은 까마득하게 잊어버렸어요. 손톱에 때만도 못한 요셉이야. 뭐 감옥에서 만난 어린 청년, 내 인생과 무슨 상관이 있어? 걔를 풀려고 하면 뭐 누구 감찰부장에게도 얘기해야 되고 뭐 누구에게도 얘기해야 되는데 그건 자기의 일에 누가 되는 일이야. 그건 놔뒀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응할 때까지라고 성경이 기록합니다. 하나님이 기회를 여실 때까지, 그때까지 요셉은 신앙으로 하나님을 바라보며 기다렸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성경의 말씀 9장 12절의 말씀, 분명히 사람은 자기의 시기를 알지 못한다 그랬습니다. 여러분 인정해야 합니다. 요셉도 그랬듯이 사람은 자기의 시기를, 때를 알지 못합니다. 위기의 때도 알지 못하고 기회의 때도 알지 못해요. 우리는 위기의 때를 알지 못하니까 물고기가 그물에 걸려가듯이 걸리는 것이 인생이요, 새들이 올무에 걸림과 같이 걸리는 것이, 재앙에 걸리는 것이 인생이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도움이 없이는 언제 재앙을 만날지 몰라. 재앙이 여러분을 우는 사자와 같이 입을 벌리고 달려든다 이 말입니다. 홀연히 짐작하지 못하는 시간에 생각하지 못하는 방법으로 재앙도 오고 기회도 오는 것입니다. 우리는 몰라요. 두 가지를 여러분에게 말씀드렸습니다. 빠르다고 준비한다고 이기는 게 아니다. 우리는 시기를 알 수 없는 인생들이다. 시기는 하나님이 붙들고 계신다. 그럼 우리가 해야 할 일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바라보며 기도하고 인도 기다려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인도를 기도하는 거야. 하나님의 열어주시는 때를 기다리는 것이다 하는 것입니다. 시편 127편에 보니까 인생이 아침 일찍 일어나서 밤늦게까지 일한다고 해서 집을 세우는 것이 아니라 했습니다. 파수꾼이 두 눈을 크게 뜨고 밤을 새운다 할지라도 성이 지켜지는 것이 아니라 했습니다. 여러분들이 밤낮 일한다고 해서 사업이 되는 것이 아니라고 했다 이 말이. 그리고 이게 기회일지 위기일지 분간 못해요 여러분. 기회인 듯 하였으나 그 기회가 태풍이 되고 파도가 되고 이럴 때가 있는 것입니다. 어떻게 해야 합니까? 하나님의 세밀하신 인도를 받는 성도들이 되어야 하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세밀하신 인도가 절대적으로 필요한 것이 인생이라고 할 것입니다. 하나님은 애굽에서 나온 이스라엘 백성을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밤에는 불 기둥으로 인도하십니다. 그들은 갈 바를 알지 못했습니다. 아브라함도 갈 바를 알지 못했습니다. 하나님의 인도를 따라 갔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엘리야 역시 아합에게 쫓길 때 어디로 갈지 몰랐습니다. 하나님은 그에게 그릿 시내가로 가 있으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까마귀 떼를 보내 먹을 것을 줄 것이라 하였고, 거기에서도 안 되니까 이제는 사렙다 시돈 땅 과부의 집으로 가 있으라고 했습니다.
그릿 시냇가로 가면 누가 먹여준다고요, 하나님? 질문하지 않았습니다. 사렙다 과부의 집에 가니까 먹을 것이 한 줌, 밀가루 한 줌밖에 없는 집인데 어찌하여 이곳으로 보내셨습니까? 질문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을 믿고 기다렸습니다. 엘리야도 자기의 길을 자기의 마음대로 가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지시를 따라 갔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인도를 바라보고 기도하며 기다렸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에게도 하나님이 기회에는 눈을 열어주셔야 할 것입니다. 위험의 순간에는 발걸음을 멈추어 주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잠언 3장 26절에는 대저 여호와는 네가 의지할 이시라, 네 발을 지켜서 걸리지 않게 하시리라. 여러분, 온갖 눈에 보이지 않는 재앙과 올무의 덫이 우리 앞에 놓여져 있는데 하나님을 의지하면 걸리지 않게 하시겠다 하셨습니다. 하나님을 의지하면 너희의 걸음을 인도하시니가 여호와시니라. 사람이 자기의 마음으로 자기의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의 걸음을 인도하시는 하나님이시니라 했습니다. 야곱은 인생 후반기에 자기의 가족들을 데리고 베델로 올라갑니다. 베델로 올라가면서 가족들에게 말하기를, 내가 가는 지금까지의 길에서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 앞에 그곳에 가서 제사 예배를 드려야 하겠다. 나의 평생에 나의 가는 길을 지키신 하나님께 라고 고백을 합니다. 창세기 35장 3절의 말씀. 우리는 매일 수많은 일을 만나고 또 선택해야 합니다. 내 지혜와 내 생각대로 선택하면 기회는 잃어버리고 재앙을 택하는 경우가 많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를 푸른 초장 쉴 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기다려야 하는 것입니다. 하루를 시작할 때에 주여 내 길을 인도하소서라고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일을 만나면, 문제를 만나면 속히 가려고만 하지 말고 빠르게 해결하려고만 하지 말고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시는 우리 치현교회 그리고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